안녕하세요. 콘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왔네요. 변명 아닌 변명을 하자면 최근 나온 신작 게임을 한꺼번에 하게 되니 게임 플레이하랴, 블로그 포스팅하랴, 제 블로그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발매한 게임들을 다 사서 해보는데요. 네, 맞습니다. 발매한 게임들이 하나 같이 재밌어서 게임하느라 못했습니다. 암튼 이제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게임은 소니의 든든한 퍼스트인 서커펀치의 고스트 오브 쓰시마 디렉터스 컷입니다. 제목이 많이 기네요. 이후로 고오스로 줄여 쓰겠습니다. 20년 7월 오리지널을 발매, 새로운 지역과 콘텐츠를 추가하여 21년 8월에 디렉터스 컷으로 새롭게 발매, 플스4와 플스5 둘 다 출시했으며 이미 플스4판 오리지널을 소장 중이시라면 PSN에서 DLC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플스5 버전으로 유료로 업그레이드 가능. 그럼 고오스가 어떤 게임이고 플스5 버전 고오스는 어떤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고오스의 게임의 무대는 쓰시마섬 전역. 오픈월드 치곤 맵이 크다고 말할 수 없지만 그 속에 담긴 볼륨은 상당합니다. 더구나 DLC로 추가된 이키섬 덕분에 볼륨은 더 늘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키섬에 진입하면 DLC 스토리 마무리할 때까지 쓰시마로 못 돌아오니 참고해주세요. 게임의 스토리는 메인 퀘스트 진의 여정, 서브 퀘스트 쓰시마의 설화, 신화적 설화, DLC 확장판 퀘스트 이키의 설화 이렇게 나누어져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쓰시마를 돌며 다양한 퀘스트를 즐길 수 있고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플레이어에게 필요한 스킬들과 무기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 스킬은 총 3개로 나뉩니다. 첫 번째 사무라이, 게임의 기본 스킬이 여기 속합니다. 이 두 개가 대표적이죠. 두 번째 자세, 네 가지 자세가 여기에 속하며 여러 타입의 적들을 효과적으로 상대할 수 있어요. 세 번째 망령, 전투 보조 스킬이 여기에 속하며 사무라이라기보단 닌자 기술에 가까워요. 오픈월드의 수집품은 피할 수 없겠죠? 본 게임도 여러 수집품이 존재하며 도움을 주는 존재들도 있습니다. 공예품 위치 알려주는 반딧불, 작지만 패드 진동도 함께 울려요. 이나리 신사 위치를 알려주는 여우, 호브 슬롯을 개방시켜주고 여우가 귀여우니 무조건 따라가세요. 체력을 올려주는 온천, 의지를 올려주는 대나무 훈련소, 그 외에도 각종 중요한 요소를 알려주는 고마운 황금새, 보이면 무조건 따라가시면 좋은데요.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여러 방어구들을 얻을 수 있으며 능력치도 다 달라 입맛에 맞는 장비 고르는 맛이 있어요. 마을에서 장비들의 업그레이드가 가능하니 이동 중에 미리미리 꼭 자원 캐고 다니세요.
플스5 기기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높은 사양, 빠른 로딩, 3D 오디오, 듀얼센스, 물론 이외도 더 많지만 4가지만 추려봤는데요. 플스5판 고오스는 놀랍게도 이 모든 장점을 다 소화한 게임입니다. 플스4 기기로는 못한 4K 60프레임에 도달, 로딩 화면이 없는 빠른 로딩 실현, 공간이 느껴지는 3D 오디오, 듀얼센스 패드 적극 활용. 물론 플스4판 고오스가 베이스이기에 그래픽은 다른 플스5 게임보단 부족했지만 전체적으로 그래픽과 사운드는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진짜 놀랬던 건 듀얼센스 활용이었어요. 영상으로는 전달하기가 힘든데 세 가지 정도 말하자면 말 타고 이동 중 손으로 느껴지는 지형에 따른 햅틱 피드백의 차이, 활 시위를 당길 때마다 장력이 생기는 적응형 트리거, 떨어져 있는 TV 소리 외에 패드 스피커에서 들리는 칼소리. 개인적으로 추가 콘텐츠보단 듀얼센스 햅틱 기능이 가장 좋았어요. 고오스는 사카이 진의 여정을 그리고 있는데요. 무사도를 배우고 자란 사카이 진이 몽골군에게 빼앗긴 쓰시마를 되찾기 위해 나섭니다. 그리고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는데요. 무사도를 지키면서 싸울지, 승리를 위해서 무사도를 어길지, 이 선택을 플레이어에게 던지기 때문에 더욱 스토리에 빠져들게 됩니다. 거기에 더해서 서브 퀘스트들도 메인 스토리에 연관이 되어 있어 더욱 스토리에 몰입이 잘 됩니다. 오픈월드지만 게임이라는 매체 특성상 메인 스토리든 부가 콘텐츠든 게임의 패턴과 구성이 반복되어 지겨운 감은 있지만 탄탄한 메인 스토리 덕분에 게임을 종료하기가 힘들었네요. 고오스에서 바람은 이정표 역할을 하는데요. 배경에 보이는 모든 것들이 플레이어가 가야 할 방향으로 휘날립니다. 그래서 배경은 언제나 동적이고 거기에 자연경관을 잘 만들어 놓아서 배경 어딜 봐도 아름답습니다. 지금껏 해본 오픈월드 게임에서 최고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다만 조금 아쉬웠던 건 카메라 시점이 캐릭터와 너무 가까워 앵글이 좀 제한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원하던 앵글대로 안 돌아갈 때가 있어요. 그래도 다행히 포토모드가 있어서 이렇게 요렇게 이쁘게 귀여운 여우를 자유롭게 찍을 수 있습니다. 귀여운 여우는 언제나 환영이야. 고오스의 전투는 매우 뛰어납니다. 오픈월드 게임에서 보기 힘든 자세에 따른 공격의 유효타 차이, 타이밍이 중요한 튕겨내기, 피하기, 액션들이 신화적 설화를 통해 얻는 필살기까지 마치 액션 게임을 플레이하는 것 같았어요. 각각의 적 타입에 맞게 검 자세를 전투 중에 바꿔야 하는 부분은 실시간으로 공략하는 재미를 주고 플레이어의 취향에 따라 암살도 가능하다는 점에서 전투에서도 많은 자유도를 주고 있죠. 그리고 시각적인 효과는 말하기에는 입만 아프고요. 또 듀얼센스 패드를 적극 활용했기에 전투의 생동감마저 느껴져요. 보통 전투는 다수의 적을 상대하지만 1대1 맞대결도 있다 보니 색다른 경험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투 자체가 어렵지 않아서 게임을 오래 하다 보면 좀 지겨운 감이 있긴 해요.
고오스에는 특이한 모드인 전설 모드가 있습니다. 몽골군과 싸우던 본편과는 달리 악귀를 물리치는 내용을 담고 있는 멀티플레이 모드인데요. 특색 있는 네 역할군 중 하나를 골라 사람들과 함께 협력하여 미션을 깨는 모드입니다. 미션은 크게 스토리가 있는 이야기 모드, 몰려오는 적을 상대하는 생존 모드, 이번 디렉터스 컷이 나오면서 추가된 2대2 라이벌 모드가 있습니다. 엔딩을 보면 끝나는 싱글게임의 한계를 멀티플레이인 전설 모드를 통해 보완을 한 고스트 오브 쓰시마. 이 맛에 패키지 게임을 즐기는 거 아닐까요? 이런 고오스에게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기존 플스4판 고오스를 플스5판으로 업그레이드하려면 무조건 DLC와 업그레이드 비용을 내야 하는 건데요. DLC 약 2만원 플러스 업그레이드 약 1만원. 액수만 따지면 크지는 않지만 고오스는 이제 발매한 지 1년 된 현역 게임이고 그리고 소니 퍼스트 파티 게임인데 업그레이드 자체는 무료로 해줬어야죠. 굳이 유료 정책을 왜 썼을까 싶어요. 엑스박스의 스마트 딜리버리와 비교하면 더욱 아쉬움이 남습니다. 이번 리뷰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